유방암은 뭐를 먹고 사나? 당분을 먹고 삽니다. 그러면 당분을 끊어야 되나? 아닙니다. 드셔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 암에 대해서, 특히 이제 유방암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과연 그러면 암은 무엇을 먹고 사는지, 무엇을 먹고 자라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암이 성장할 때 사용하는 영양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암은 당분을 먹고 삽니다. 얘네들이 글루코스라는 당 성분을 주 원료로 삼아서 성장을 하고 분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을 억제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러면 설탕이 안 좋다고 하던데 그래서 설탕이 안 좋구나. 그러면 설탕을 절대 먹으면 안 되겠네. 탄수화물 먹으면 절대 안 되겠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이 설탕을 먹는다고 해서 이게 유방암한테 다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탄수화물 먹는다고 해서 다 유방암한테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정상세포도 당을 주 원료로 해서 먹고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탄수화물을 끊는다? 죽어요. 살 수가 없습니다. 뇌도 탄수화물을 메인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탄수화물을 아예 안 먹잖아요. 머리가 안 돌아가요. 네, 그래서 정상세포도 사용을 하는 그런 연료입니다. 단, 탄수화물 섭취가 너무 많다. 그러면 영양 섭취가 과다가 되면서 암이 신나겠죠. 그런 영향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지 않고 설탕을 너무 많이 먹지만 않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옛날에는 우리나라 주식은 탄수화물이었는데 쌀이었는데 근데 왜 유방암이 그렇게 많지 않았나요? 라고 여쭤보실 수가 있는데 맞아요. 그 얘기는 결국 탄수화물을 먹는 게 무조건 유방암에 걸리고 유방암을 먹여 살리는 게 아니라는 반증입니다. 과영양 상태가 되면은 우리 몸에 당이 축적이 돼요. 그걸로 여러 가지 인슐린 분비라든지 여러 염증 반응이라든지 이런 많은 그런 신호들이 시작이 되고 그런 효과로 간접적으로 유방암의 발생이 촉진되는 것일 뿐인 거지, 당을 끊는다고 암을 예방하거나 암의 전이를 막을 수 있거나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탕을 끊어야 된다? 절대 아니에요. 설탕 드셔도 돼요. 많이만 안 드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좀 당분을 줄이기 위해 뭐 제로 슈가의 어떤 제품을 먹는다든지 뭐 아스파탐이라든지 이런 걸로 대체제로 먹는다든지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는 있지만 설탕을 절대 안 먹고 이런 것만 먹는다? 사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방암은 뭐를 먹고 사나? 당분을 먹고 삽니다. 그러면 당분을 끊어야 되나? 아닙니다. 드셔야 돼요. 너무 많이 드시지만 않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요즘에 특히 여러분들 이제 유방암 진단을 받았을 때 대학병원 진료받기 어려우시죠. 치료까지도 또 시간이 계속 밀리고 있고, 그러면 그동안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유방암은 뭐 당분을 먹고 산다는데 그럼 나 설탕이라도 줄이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여러분들 사실 유방암 치료가 한두 달 정도 미뤄진다고 해서 그게 대세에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6개월 이상 연기가 된다 그러면 좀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한두 달 정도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사이 내가 정말 설탕이라도 끊어야겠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만약에 정말 그렇게 했을 때 마음이 편하실 것 같으면 그렇게 하세요. 하지만 크게 도움은 안 됩니다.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유방암 진단받고 나는 정말 속상한데 그래도 나는 단 거라도 좀 먹고 싶다. 그러면 아이스크림 드세요. 하나 드시는 걸로 유방암이 그걸로 더 진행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만 안 드시면 돼요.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차라리 적당히 드시면서 덜 스트레스 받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암이 뭐를 먹고 사는지에 대해서 특히 당분에 좀 집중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